없어. 모든 계단의 발끝 아래.
모두 믿지 않았어. 우릴 미쳤다면서 그때 모두 떠나버렸어. 우린 안 된다면서 그때.
Yo, 2% 부족할 때 나머지 98%에 네가 있으니까 달려가. Yo, 이파리 하나 덜 달고 핀 꽃이라도 진한 향기는 있으니까 달려가. 인생을 어렵게 풀지 마. 쉽게 무릎 꿇지 마. 술 취한 날들의 네 맹세를 기억해. 네 옆에 네 어깨 감싸줄 사람이 있다는 걸 잊지 마. 모두 흔히들 말하는 인생 뭐 있어 없어. 그처럼 내가 깨달은 단순한 공식. 땅이 있는 만큼 하늘이 있듯이 슬픔이 있는 만큼 기쁨도 있지.
게리와 기리리가 두 개. 그래서 아주 단순하게 화끈하게.
따지고 보면 별것 없어. 모든 계단의 발끝.